경상남도는 이십칠일 새벽 전남 고흥 나로우주센터에서 진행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사 차 발사 성공을 축하했습니다. 박완수 도지사는 이날 입장문을 통해 삼백삼십만 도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며 누리호의 성공, 그 시작은 경남이었습니다. 이번 발사는 대한민국 우주항공 분야 발전의 중요한 이정표이자 경상남도가 세계 우주산업의 중심으로 도약하는 첫걸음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경남 지역 기업들이 발사체 제작과 운용을 주도하며 경남이 우주항공산업의 핵심 거점임을 입증했다며 국내 최초로 진행된 이번 야간 발사를 통해 차세대 중형위성 삼 호와 십이 기의 큐브위성이 목표 궤도에 성공적으로 진입하며 경남의 우수한 기술력을 세계에 알렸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박 지사는 경상남도는 지속적인 기술 고도화와 발사체 개발을 통해 대한민국 우주산업 생태계를 이끌어갈 것이라며 경남이 글로벌 우주항공 산업의 중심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누리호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발사체 고도화 사업을 통해 성능 안정화와 반복 발사를 이어갈 예정이며 이천이십육 년 오 차 발사와 이천이십칠 년 육 차 발사가 계획돼 있습니다. 경남도는 반복적인 발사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 신뢰성과 완성도를 높이는 데 민간 기업과 함께 적극 협력해 나갈 방침입니다. 이번 발사는 우주항공청 출범 이후 첫 발사이자 민간이 체계종합을 주도한 최초의 사례로 큰 의미를 지닙니다. 국정과제인 세계를 선도할 넥스트 전략기술 육성과 관련해 도내 대표 우주항공기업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구성품 제작부터 조립, 발사 운용을 총괄하며 경남이 대한민국 우주항공산업의 핵심 거점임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사 차 발사는 국내 최초 야간 발사로 진행됐으며 주탑재 위성인 차세대 중형 위성 삼 호와 십이 기의 큐브위성이 목표 궤도에 성공적으로 진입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두원중공업, 에스엔케이항공, 현대로템 등 경남 지역 기업들이 대거 참여해 지역 산업의 높은 기술력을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등 민간 기업이 누리호 제작과 운용을 점차 주도하며 차세대 중형위성 사 호와 오 호, 각종 과학위성이 순차적으로 개발, 발사될 예정입니다. 경상남도는 경남 우주항공클러스터 협의체 구성, 전문 인재 양성, 기업 지원 등을 통해 지역 우주항공산업 생태계 조성에 적극 나설 방침입니다.
아울러 산, 학, 연 협력 중심기관인 우주항공산업진흥원 설립을 적극 추진해 대한민국 우주항공산업의 체계적 육성과 경남의 경쟁력 강화를 견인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김명주 경상남도 경제부지사는 같은 날 새벽 나로우주센터를 방문해 발사 과정을 참관하고 현장에서 성공적인 발사를 축하했습니다. 또한 정부와 유관기관 관계자들과 만나 정부, 지자체, 기업 간 협력 강화, 우주산업 경쟁력 제고, 우주항공청 기능 확충 방안을 논의하며 상호 협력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양산티비 구독해주세요.